동사에 한번 집중해 볼게요. 오늘 본문 십칠 절, 어, 자막을 보셔도 되고 큐티책을 보셔도 됩니다. 우리 십칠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어, 하나님께서 뭘 하려고 하세요. 그러면 당연히 질문하셔야죠. 하나님이 뭘 하려고 하시지? 또 하나의 질문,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이건 반어법이잖아요. 숨기지 않을 거야. 이런 하나님의 지금 뜻하심이 보인단 말이죠. 자, 그러면 첫 번째, 내가 하려는 것을 할 때, 어, 하나님이 뭘 하려고 하시지? 다른 데 가실 필요 없어요. 그 본문에서 승부를 거셔야 됩니다. 여러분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을 보세요. 답은 그 본문 안에 다 나와 있거든요. 자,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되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고 그 죄악이 심히 무거우니 내가 이제 내려가서 그 모든 행한 것이 과연 내게 들린 부르짖음과 같은지 그렇지 않은지 내가 보고 알려 하노라. 아하, 하나님께서 지금 요 일을 하려고 하시는 거구나. 소돔과 고모라의 큰 부르짖음과 죄악이 심히 무겁다. 그래서 내가 직접 그런지 안 그런지 보려고 그래. 예, 이게 답이에요. 아, 하나님이 요걸 하려고 하시는 거구나. 또한 앞서 우리는 동사를 보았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숨기지 않으시는구나. 이걸 우리가 볼 수 있죠. 그러면 왜 숨기지 않을까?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말씀 묵상을 해 가는 거죠. 왜라는 질문 한번 던져보시죠. 왜 아브라함에게 숨기지 않지? 아니, 숨겨도 되죠. 근데 왜 안 숨기느냐? 십구 절을 보시겠습니다. 여기에 답이 있더라고요. 자, 십구 절 같이 읽을까요? 내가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나니 이는 나 여호와가 아브라함에게 대하여 말한 일을 이루려 함이니라. 답이 보이시죠? 택하였나니, 요거 때문입니다. 예, 이거 너무 중요합니다. 이 말을 이렇게 이제 한번 풀어볼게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제시한 어떠한 조건에 부합하였기 때문에 그 결과물로서 이것을 알게 되었다. 아니에요. 아닙니다. 또 어떻습니까? 아브라함이 뭔가를 잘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보시기에 합당한 것들이 참 많았기 때문에 그에 상응하는 대가로서 알려주셨다. 이것도 아닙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택하여 주셨기 때문에, 그리고 그 택함에 대한 하나님의 책임, 하나님의 이끌어 나아가심의 이야기가 오늘 본문의 동사에서는 뭐냐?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니, 물론 우리가 다 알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하게 되는 것이고요. 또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하심이 어디에 있는지를 우리는 발견하고자 오늘도 나아가는 거잖아요. 하지만 분명한 게 있습니다. 비록 지금은 보이지 않고, 비록 지금은 들리지 않고, 우리 늘 입내송 가사처럼 비록 지금은 우리가 느껴지지 않아도 하나님은 일하시며 하나님은 그 가운데서 당신의 뜻을 이루어 나아가신다라는 너무나도 분명한 믿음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순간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엎드릴 수 있고요. 오늘 말씀처럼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여기에 우리 이름 넣으시면 됩니다. 양순웅에게 숨기시겠느냐? 비록 지금은 잘 안 보인다니까요. 하지만 믿음이 뭐예요? <clears throat> 지금은 안 보인다 하더라도 그 가운데서도 여전히 행하시는 하나님이 당신의 백 퍼센트 옳으심의 일을 가지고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라는 분명한 그 믿음, 그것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는 나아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 하나님이 택하여 주셨기 때문에 그 택함의 열매 속에 숨기지 않으시고 당신의 가장 적합한 때에, 당신의 가장 온전한 때에 우리로 하여금 알게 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이끄심, 그것이 우리들에게 있는 줄 믿습니다. 자, 또한 이십이 절, 이십삼 절로 한번 가보시죠. 저는 여기에 나오는 동사가 더 마음에 좀 많이 와닿았었거든요. 같이 한번 읽을까요? 그 사람들이 거기서 떠나 소돔으로 향하여 가고 아브라함은 여호와 앞에 그대로 섰다. 우선 여기서 끊어볼게요. 단연코 눈에 딱 들어오는 동사가 있으시죠? 여호와 앞에 그대로 섰던. 여러분, 이 그대로 섰다, 어떻게 생각하셔요? 이거 쉬운 거 아닙니다. 지금 상황이 어떻습니까? 소돔과 고모라의 죄악과 무거운 잘못에 대해서 그런지 안 그런지 내가 볼 거야 라고 말씀은 하셨지만 아브라함 알고 있습니다. 얼마나 무너져 버렸는지, 얼마나 죄악의 무게가 큰지 아브라함 알고 있어요. 자, 그러면 어떻습니까? 그 얘기를 딱 듣는 순간 하나님 앞에 그대로 서 있다. 아니, 몸은 그럴 수 있어요. 우리의 몸 지금 이렇게 그대로 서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다 경험했는데요. 몸은 그대로 서 있지만 우리의 생각, 우리의 마음 어떠세요? 막 미국에도 가고요. <laughs> 어, 지금 막 순간에 집에도 가. 어, 가스불 켜놓은 거 아니야? 뭐 이런. <laughs> 에, 뭐 하는 거야 지금 우리 애는 지금 이 시간에? 우리는 그대로 몸은 서 있지만 마음과 생각은요, 여기저기 이 순간에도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시간, 진짜 이 순간만큼 아브라함은 어떻게 했을까? 하나님 앞에 그대로 정말 서 있었는데, 그의 마음과 생각도 그대로 서 있었는데 이걸 어떻게 하냐면 이십삼 절을 보세요.
여기서도 동사를 잘 보세요. 가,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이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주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려 하시나이까. 그렇습니다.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여러분, 진짜 성경에서 동사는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이거 정말 잊지 말아 주십시오. 아브라함은 그대로 서 있었습니다. 이거 대단한 겁니다. 얼른 자신의 몸이 반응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디에? 여호와 앞에, 예, 하나님 앞에 그대로 서 있습니다. 마음이 심란했을 겁니다. 생각에 많은 것들이 들어왔을 겁니다. 하지만 그것을 뛰어넘어 이제는 그대로 서 있을 뿐만이 아니라 여호와 앞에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그래서 오늘 우리가 기도하고자 나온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에 이런저런 이야기 그대로 서 있다는 거, 이거 쉽지 않습니다. 정말 어렵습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이거는 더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시간 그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 이루고자 하는 우리 자신을 많이 격려해 주십시오. 정말 우리 자신을 축복하십시오. 이거 아무나 하는 거 아니라니까요. 이 귀한 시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 있음이 너무나도 어, 정말 하나님 앞에 기쁨이고 우리들에게도 너무나 큰 힘이 되는 것이죠. 자, 이렇게 어, 이렇게 본문에 나오는 동사들을 가지고 계속해서 한번 대입해 보시면서 날 것 그대로, 너무 거창하게 하실 필요 없습니다. 정말 날 것 그대로 그 가운데서 내 이름을 대입해 보면서 나는 어떠한가를 계속해서 성찰해 보는 것이죠. 자, 두 번째로 한번 가볼게요. 반복되는 단어와 그 가운데 왜라는 질문, 이걸 한번 제가 던져보려고 합니다. 사실은 오늘 본문을 여러분들 다 아시는 아브라함의 중보 기도예요. 자, 이십사 절로 가보시죠. 이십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 성중에 의인 오십 명이 있을지라도 주께서 그곳을 멸하시고 그 오십 의인을 위하여 용서하지 아니하시리까. 자, 질문을 이제 던져보는 거예요. 왜 하필이면 오십 명부터 시작하지? 아, 이거에 대해서 어, 꽤 많은 자료들을 막 찾아보고 어, 뭐 목사님들의 설교도 꽤 많이 찾아봤는데 좀 속 시원한 답이 없었어요. 제가 뒤에서도 말씀드리겠지만 왜 열 명에서 더 이상은 안 내려가지? 여기에 대한 답은 분명해요. 어쩌면 이 자리에 계신 분들 가운데 그 왜 열 명에서 스탑했는가, 여기에 대한 답은 알고 있는 분도 계실지 모르겠어요. 이건 제가 뒤에서 말씀드릴게요. 근데 왜 오십 명부터 시작하지?
백 명부터 <laughs> 시작하면 되지 않나요? 소돔과 고모라 성에 그 꽤 큰 성읍이거든요. 어, 몇 명 산지는 모르겠지만 적어도 백 명 이상은 살았겠죠. 근데 왜 백 명이 아니라 오십 명부터 시작할까? 어, 죄송하지만 저도 속 시원한 답은 저도 잘 못 찾았어요. 그런데 저 나름대로 답을 한번 찾아보려고 애를 썼는데 근거를 어, 어디서 좀 잡았냐면 창세기 십사 장에 우리가 묵상을 했잖아요. 소돔과 고모라가 연합군을 이루어서 십이 년 동안 조공을 바쳤던 그돌라오멜 왕을 배반합니다. 그러면서 네 개 나라 연합군, 다섯 개 나라 연합군이 있는데 이 그돌라오멜이 소돔과 고모라가 속해 있는 이 연합군을 그냥 잡아먹어버리죠. 못 이겼어요. 그래서 소돔과 고모라의 모든 것들이 다 빼앗겼잖아요. 이 소식을 듣고 아브라함이 자신이 기르던 사병 삼백십팔 명을 데리고 야간 기습 작전을 펴서 이제 승리하고 돌아오죠. 요 장면을 한번 상상해 보았습니다. 자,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와요. 그 길이 뭐 며칠 길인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어느 정도 길은 되겠죠. 그때 함께 돌아오던 사람이 누굽니까? 소돔과 고모라에 살고 있던 사람이에요. 이 사람들은 지금 자신이 포로로 끌려갔었고요. 아무것도 없고요. 어쩌면 죽을지도 모른다는 깜깜한 그 암흑의 어, 정말 암울한 시간 속에 아브라함이라는 한 사람이 와서 마치 구원자가 된 거죠. 그리고 그와 함께 승리를 거두면서 다시금 자기 집으로 돌아가요. 뭐 얘기했을까요? 이건 이제 상상하는 거예요. <laughs> 돌아가는 길에 아무 입 꾹 닫고 조용하세요. 돌아갔을 리가 없잖아요. 뭐 감사합니다부터 시작해서 여하튼 뭐 즐거움, 기쁨, 감사 이런저런 얘기들을 하지 않았을까요? 그게 이제 생각이 나면서 왜 오십 명부터 시작했을까? 이거 정확하지 않습니다. 이건 아무리 제가 찾아봐도 좀 시원한 답이 사실 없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돔과 고모라가 지고 포로로 끌려갔다가 다시금 되찾아오는 그 길 가운데 분명히 아브라함과 소돔 사람들과의 만남, 그리고 그곳 가운데서 이루어졌던 여러 가지 많은 이야기들, 뭐 모든 사람들을 다 만나지는 못했겠지만 그래도 그가 만났던 사람들, 그 이야기 속에서 들려오는 것들을 보면서 아마 아브라함은 오십 명쯤은 되지 않을까. <laughs> 오십 명쯤은. 그래도 내가 돌아오는 그 길에 그렇게 세, 어, 얘기를 나누고 했던 그 사람들, 어, 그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라고 저는 좀 한번 답을 어, 이렇게 한번 찾아보았습니다. 자, 그러면서 여섯 번이나 이 의인의 숫자를 바꾸는 거 아시잖아요. 오십부터 시작하고 사십오, 사십, 삼십, 이십, 십까지 내려옵니다. 삼십이 절을 보십시오.
같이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는 노하지 마옵소서. 내가 이번만 더 아뢰리이다. 거기서 십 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내가 십 명으로 말미암아 멸하지 아니하리. 왜 열 명에서 끝나나? 이왕 줄인 것 한 명으로 그냥 까이꺼 밀어붙이지. 아유, 당연히 그 생각하죠. 어, 저 같으면 아예 뭐, 뭐 어차피 이제 얼굴 철판 딱 깔고 뭐 까짓 거 줄이는 거 뭐 끝까지 한번 줄여보는 거죠. 뭐, 뭐 어떻습니까? 믿어야 본, 어, 뭐 본전인데. 근데 왜 열 명에서 끝났냐? 이건 사실은 답이 있어요. 첫 번째, 그 당시 그 사람들의 생각 속에 공동체의 가장 기본 요소의 명수가 열 명이에요. 그러니까 열 명 이하면은 공동체가 아니에요. 그들의 생각 속에. 우리는 몇 명이에요? <laughs> 두, 두세 명. 그래서 신약에서는 예수의 그 이름으로 두세 명이 모인 그곳에 나도 그들 중에 함께 있노라. 어, 우리는 이제 두 명 이상이 되면 공동체거든요. 하지만 이 고대 근동 사이에서 이들은 족장 시대예요. 부족 시대예요. 그렇기 때문에 열 명이 그냥 열 명이에요. 그냥, 그냥 열 명이에요. 그들의 생각 속에 공동체, 뭐 어떤 모임, 그러면 그냥 열 명이 그냥 그들의 생각 속에 딱 그냥 시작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열 명 이하를 얘기한다는 것은 아브라함도 생각을 할 수가 없는 거죠. 왜? 소돔은 공동체인데 열 명이 가장 기본 단위거든요. 그래서 여기까지만 하고 더 이상은 스탑했습니다. 또 하나, 왜 두, 어, 여섯 번이나 변경했지만 어, 있는 그대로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 그러니까 변경하면 오케이, 변경하면 오케이. 계속 하나님께서 있는 그대로 응답해 주시잖아요. 그러면서 아마 아브라함은 알았습니다. 뭘 알았나? 소돔에는 의인이 없구나. 되게 슬픈 얘기죠. 하지만 되게 두려운 얘기죠. 그러니까 여섯 번이나 번복하면서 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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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가장 기본 단위인 열 명까지 이제 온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그 열 명 가장 기본 단위예요. 거기에도 오케이 해주시는 것을 보면서 더 이상은 줄일 수도 없었고 그 모습을 보면서 의인은 없구나 라는 두려움과 그 사실에 대한 직면함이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오늘 다 읽지는 않았지만 기도할 때마다 반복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 내 주여 노하지 마십시오. 요 얘기를 계속해요. 이게 반복되는 단어입니다. 주님 노하지 마세요. 그리고 좀 줄이면 안 될까요? 이렇게 반복하는 것이죠. 소돔에는 의인이 없다라는 것을 알았고요. 또한 심지어 자기 조카 롯조차 온전한 의인이 아니구나. 그리고 아브라함은 최소 단위인 열 명, 그리고 그 이상 어, 거기에서 이제 모든 것들을 끝내고 자기의 자리로 돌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세 번째. 오늘 본문에서 구속사적 읽기를 한번 해볼게요. 구속사적 읽기 삼십삼 절을 보십시오.
오늘 본문 마지막이기도 한데요. 이게 되게 의미심장해요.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말씀을 마치시고 가시니 아브라함도 자기 곳으로 돌아갔더라. 여러분, 동사를 잘 보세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말씀을 마치고 가셨어요. 마치고 갔어요. 아브라함도 자기가 있는 곳으로 돌아갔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이 계신 곳으로 돌아갔고 아브라함은 아브라함이 있는 곳으로 돌아갔어요. 자, 어, 하나님이 돌아가신, 하나님이 그러니까 가신 자기 곳은 어딜까? 오늘 본문에 보면 이런 용어가 나오는데요. 하나님은 공의와 어, 공도, 의와 공도를 행하시면서 하나님의 정의를 펼쳐가신다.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하나님이 돌아가신 곳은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곳으로 심판자의 자리로 돌아간 거죠. 하지만 아브라함이 돌아간 자기 곳은 어딜까? 소돔과 고모라를 위해 기도하는 어, 중보자의 자리로 아브라함은 돌아간 거죠. 근데 여기서 좀 더 의미 부여해 볼게요. 심판자 하나님은 중보자 아브라함의 기도를 어, 그 기도에 귀를 기울이셨습니다. 그러나 중보자 아브라함은 심판자 되시는 하나님의 그 냉엄한 심판을 막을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 그리고 어제 본문에서 소돔과 고모라의 심판을 우리는 이미 보았습니다. 다시요, 구도를 잘 보세요. 심판자 되시는 하나님은 중보자 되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세요. 귀를 기울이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보자 된 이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그 심판을 막지 못해요. 소돔과 고모라가 그래서 무너졌죠. 자, 여기서 우리는 이제 구속사적 읽기를 해보는 거예요. 제가 이제 뭘 얘기하려는지 여러분들 아마 감을 잡으셨을 거예요. 심판자 되시는 그 하나님의 냉엄한 심판 속에 중보자 아브라함은 막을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러하기에 우리의 눈에 진정한 중보자가 누구냐라는 질문을 던지게 되는 거죠. 그리고 진정한 중보자는 누구예요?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의 십자가, 그 골고다 언덕에서 자신의 몸을 깨뜨리신 그 진정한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 흘림으로 말미암아 온 인류가 멸망당하고 온 인류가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죽음의 그림자에서 다시금 생명의 기운, 생명의 밝음으로 우리로 하여금 나아가게 하시는 그 진정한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자, 오늘 세 가지로 한번 다시 한번 나누었습니다. 어, 동사 중심으로 꼭 읽어 주십시오. 또한 두 번째, 반복되는 단어는 놓치지 말아 주십시오. 그리고 왜라는 질문을 꼭 하나만이라도 던져 주십시오.
그리고 세 번째, 좀 더 욕심을 내신다면 구속사적 읽기로 어느 본문이든 간에 그 흐름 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할 수 있는 그 구절이 어딘지를 한번 애써 보십시오. 그러면 우리의 성경 읽기가, 그리고 어느 본문이든 간에 그 본문을 통해 우리에게 말 걸어 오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는 발견하며 그 가운데서 온전함을 가지며 나아갈 수 있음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오늘 기도하고자 나왔습니다. 중보자의 자리로 우리가 지금 서 있습니다. 하지만 아시죠? 우리는 우리의 몫을 다해 정말 기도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온전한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이 모든 것들을 이루시는 분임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 주님 앞에 우리의 모든 것을 내어 맡기며 함께 기도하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기